새로워진 챔프마을 방송, 챔프마을 방송 시즌4 챔프인티비 MC 박하윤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시즌4를 시작을 해볼 텐데요. 시작하기에 앞서서 이번 시즌도 저와 함께 하실 이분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스튜디오를 재미로 그리고 정보로 특유의 인싸력으로 꽉꽉 채워주실 우리 동남권 허브사업단의 이제는 찐 방송인이죠? 박우진 팀장님 모셔볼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저희가 마지막 방송에서 피디님이 떡밥을 날리셨잖아요.
그러니까 예.
다음 시즌도 가는 거예요?
가실 거죠? 같이 하실래요? 할 때 바로 끝내버리고 그죠?
네.
그렇게 했던데
네. 끝내버리셨지만 저는 그 떡밥을 아주 빠르게 주워서 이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예, 뭐 제대로 루어를 물고 <laughs> 오신 것 같아요. 네, 네.
저희가 올해는 챔프마을 방송 시즌4를 맞이하면서 타이틀을 바꿔봤거든요. 국가인적자원개발컨소시엄, 이게 약자로 하면 챔프잖아요. 그래서 우리 사업에 관련된 챔프인들을 더 많이 만나보고 그 내용들도 더 깊게 알아보고자 챔프인 TV라고 바꿔봤는데 어떠신가요?
좀 더 이제 사람들의 그리고 인물에 포커싱을 하자는 의미로 챔프인 사람인자를 써서 좀 더 이제 개인에 대한 얘기를 좀 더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방송을 해보고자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사람의 포커스를 맞췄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더욱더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굿즈 얘기도 한번 해볼게요. 여기에 이렇게 귀여운 아가들이 꽂혀져 있는데 이 인형이 반응이 너무 좋아가지고 갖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 사실 저도 하나 갖고 싶었는데 벌써 4년째 챔프랑 함께하고 있는데 주시질 않네요.
집에 저도 하나도 없어요. <laughs> 우리 딸도 언제 주냐고 지금 아빠한테 막 지금 계속 얘기를 하고 있고요.
없나요? 네.
사실 우리 사무실에도 하나밖에 없거든요. 좀 뭔가 좀 다르게 한번 해봤으면 어떨까.
맞아요. 올해는 조금 더 인형보다도 더 한 차원 나아가서, 사실 저희는 약간 핸드폰, 스마트폰 세대잖아요. 그 핸드폰 뒤에 그립톡 같은 걸로 만들어 보시면 어때요?
뭐 그립톡도 괜찮고요.
네.
제 생각에는 키링 같은 것도 한번 생각을 해봤거든요. 요즘 키링을 열쇠에 달지 않고 이제 가방에 그냥 막 달고 다니기도 하고 그죠.
아, 가방 꾸미기 이렇게 해서.
근데 아니면 마그네틱 냉장고에 붙이는 거 있잖아요. 그죠? 뭐 그렇게 캐릭터 상품을 하나 만들면 어떨까?
아.
뭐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이제. 예.
그런데 문제는 사실 다 못 만들잖아요. 그리고 사실 저희 챔프인 TV에 나오시는 분들에게는 꼭 드렸으면 좋겠는데 가능할까요?
사실 그동안 지금 이제 우리가 챔피언 인형 만들고 출연자들한테 하나도 안 줘가지고 좀 개인적으로 얼마나 많은 제가 청탁과 협박과 그걸 받으면서 겨우겨우 이렇게 버텨냈거든요.
네. 네.
사실 이제 올해부터는 좀 출연자분들한테 오시면 좀 넉넉하게 나눠드릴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다라고. 그리고 또 올해 이제 그 인적자원 개발 컨퍼런스 한시 전에 가보셨잖아요, 그죠? 이제 또 그 부스를 할 건데 거기에 좀 해서 줄 수 있도록 좀 만들어줘, 제작진.
가봤죠.
자, 저희도 잠시 정비하는 시간을 가질 동안 챔프에도 굉장히 많은 변화가 있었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변화들이 있었는지 소개해 주시죠.
작년에 저희가 계속 얘기를 드렸던 것 같은데 이게 이제 유형이 통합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올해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통합돼서 사업이 시작되고 있거든요. 기존에 이제 우리가 하던 대중소 상생, 그리고 전략 분야, 그리고 지역 산업 맞춤형, 요게 세 가지 합쳐가지고 산업 맞춤형 공동훈련센터로 이제 통합이 됐고요. 그리고 이제 첨단 산업 K디지털 플랫폼, 그리고 산업전환 공동훈련센터를 합쳐가지고 하이테크형으로 이렇게 이제 두 가지 유형으로 구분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산업 맞춤형 그리고 하이테크형 이렇게 두 가지 큰 줄기로 통합이 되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걸 왜 통합한 걸까요?
네네, 그렇죠. 네. 네네. 이 정부 예산의 어떤 특성하고 같이 봐야 되거든요. 기존의 정부 예산은 사업별로 예산을 이렇게 쓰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예산의 칸막이가 존재한다는 거죠. 대중소 상생형이면 그것만 써야 되고, 그리고 K디지털이면 그것만 써야 되는데, 이게 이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장비라든가 시설이라든가 이거 만들어 놓고 한 기관이 여러 개 사업을 하면 이거에 대해서 같이 쓸 수 없는 그런 좀 단점이 좀 있었던 거죠.
네.
그런 부분에서 이제 이런 예산 사용의 효율성을 높이고, 그리고 시설 장비의 어떤 활용의 실효성을 높이기 위해서 뭐 그랬다. 그리고 새롭게 지금 시작되는 우리 그 신기술하고 신산업 훈련소에 뭔가 좀 더 선제적으로 잘 대응하기 위해서는 장비를 갖추기 전에 기존의 장비를 잘 활용할 수 있도록 좀 이런 부분에서 통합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조금 더 효율적으로 일을 하고자 이렇게 줄이고 통합을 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런 사이에서도 새로운 사업이 생겼다고 들었거든요.
네, 네.
어떤 사업일까요?
이제 신규 사업으로 대중소 상생 아카데미라고 생겨났거든요. 하윤 씨 잘 아시잖아요. 컨소시엄은 뭐 인프라를 지원하고 시설을 지원한다라고 알고 계시잖아요, 그죠?
네. 네.
근데 이제 그러한 인프라나 시설 지원 중심에서 좀 벗어나가지고 훈련 프로그램이나 모듈에 대한 어떤 지원으로 모델이 좀 바뀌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아카데미 하면 사실 저는 이제 또 방송 아카데미 출신으로서 뭐 방송 아카데미, 아나운서 아카데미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그럼 정말 쉽게 그냥 교육을 하는 그런 기관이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까요?
예, 앞서 말씀드렸듯이 인프라 공유에서 이제 프로그램 지원으로 바뀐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우리 그 사업의 취지는 대기업이 가진 인프라를 이게 중소기업에게 공유를 한다라고 그렇게 보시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기존에는 어떤 시설과 장비를 공유한다는 개념에서 지금은 이제 대기업이 가지고 있는 훈련 프로그램들 그리고 우수한 그 모듈들을 공유를 한다라고 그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이게 이제 기존에는 향상 훈련이 단기에 뭐 4시간부터 많게는 뭐 20시간 뭐 이렇게 이제 운영이 되었는데, 이제는 좀 이렇게 향상 과정도 2개월씩 뭐 이렇게 운영을 하게 되는 거죠.
네. 오.
그러면서 이 사람들이 그걸 수료하게 되면 평가형 자격까지 인정할 수 있는 그런 부분까지 보고 좀 더 장기적인 어떤 플랜 그리고 큰 그림을 염두에 두고 이렇게 과정을 운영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더 뭔가 직업을 프로처럼 해낼 수 있는 그런 교육을 지원해 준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더 이제 지금 하고 있는 훈련을 좀 더 깊고 길게 강화를 시키면서, 그리고 받은 사람에게 자격 인증까지 좀 이렇게 고려하는 그런 방향으로 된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와. 오. 역시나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또 다른 좋은 소식도 들려오는 것 같아요. 이건 뭘까요? 직무능력 은행제? 은행까지 만드신 거예요?
우리 이제 국가직무능력 표준이라고, 예, 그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원래 훈련을 하면 이 한 사람이 뭐 여러 가지 여러 훈련 기관에서 훈련을 받잖아요. 그러면 이제 개인의 훈련 이력이 막 산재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NCS라는 어떤 시스템 안에 그 안에서 이제 좀 통합을 시켜가지고 이 사람이 이제 어떻게 훈련하든지 간에 수강 이력을, 훈련 이력을 하나로 좀 통합해보자 라는 그런 취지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 얘기를 들어보니까 점점 더 바빠지실 것 같은데 관련돼서 이야기를 조금 더 자세하게 듣고 싶은데 관련된 분들 좀 섭외 좀 부탁드려요.
제가 사실 설명을 해도 좀 부족한 부분이 있으니까요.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 우리 인력공단 담당자분들을 좀 모시고 이런 자리에서 설명을 좀 들으면서 얘기를 한번 해보면 어떨까. 한번 자리 마련해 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오늘은 아주 간략하게 champ 마을 방송 시즌4 챔프인티비 미리 보기식으로 2024년 champ 사업의 변화들을 살펴봤는데요. 거의 약간 너무 짧아서 쇼츠 같은 느낌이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찐 이야기는 컨텐츠로 하나씩 업데이트 시켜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시즌의 첫 방송을 하고 나면은 무언가 기대감이 더 커지는 것 같은데요. 어떠신가요?
올해 또 이제 새롭게 방송을 해야 되죠. 하면서 또 이제 champ 마을 방송이 이제 챔프인 TV로 새롭게 개편이 되면서 이런 부분이 있는데, 제가 하윤 씨랑 같이 이제 좀 많이 다닐 수 있으면 이제 우리는 좀 찾아가는 걸 많이 해야 되지 않겠나라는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는데요.
네.
그리고 또 제작진들이 새롭게 기획하고 있는 그런 어떤 그 컨버전 하는 그런 프로그램들에도 좀 더 많은 또 관심을 좀 기울여 주시고 해야 될 부분도 있을 것 같고요. 특히나 이게 챔프인 TV를 하면서 그동안 담지 못했던 개인사나 그리고 그 사람의 경력을 마감하는 그런 시기에 오신 분들이 많아요.
네.
이런 분들에게 어떤 그 용어를 하나 만들어 봤거든요. 이 커리어그래피라고, 이게 커리어와 biography를 합쳐가지고 이제 개인의 어떤 경력을 끝내면서 이러한 그 일대기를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뭐 방송을 뭐 그런 걸 하나 만들어 보면 어떨까라고 하는데, 이게 우리가 뭐 챔프인 TV에서 다 담아내지 못하더라도 어떤 우리 이 홍보 콘텐츠에서 모든 걸 좀 담아낼 수 있도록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 인생극장처럼. 오, 네. 알겠습니다. 챔프인들의 다양한 이야기를 담을 수 있도록 저희도 노력을 해볼 테니까요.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